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즈버거 리얼이에요. 이거 가짜 절대 아니고요. 예, 여러분들 열 개 정확하게 둘, 넷, 자, 안 하겠어. 자, 야, 자, 열 개예요. 여러분, 자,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제가 저 처음 살면서 열 개 처음 먹어봐요. 제가 치즈버거 되게 좋아하는데 열 개 처음이라서 자, 굉장히 이게 리얼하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와우, 치즈가 예, 엄청나요. 예, 엄청납니다. 예, 리얼입니다. 리얼. 정말 리얼이에요, 이거. 이거 중보기도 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예, 열 개인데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먼저 한 개입니다, 여러분들. 아, 음, 아이고, 음, 음, 음. 먹어야 돼, 이거. <laughs> 와, 한 입 먹었는데요. 야, 느낌이 오네. 나 열 개 가능할까 모르겠네, 이거. 와, 이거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엄마 어떡하냐, 이거. 야. 음. 와. 와. 음. 야, 이거 한 개 먹은 느낌이 온다. 이거 너무 큰 릴레이가 될 것 같은데? 열 개 진짜 많다. 어. 괜찮아요. 여러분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고기 패티 잘 익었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구간이 굉장히 지금.
지금 말하면서 소화시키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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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자, 빨리 갑시다.
네, 좋아. 음. 음.
자꾸 나와 있.
<laughs> 아니야. 어. 핑크는 왜 나와, 핑크는. 어. 여러분들 두 개째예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느낌 왔어요. 할 수 있어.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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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치즈버거.
정리야, 정리야.
아, 제가 이거 안 맞으면은 좀 뭔가 그런 게 있어요. 준수 이해할 거야 이거. 어, 예, 이거 뭔가 이렇게, 이렇게 맞아야 돼. 틀이 색깔이 이렇게 맞아야 돼. 그치? 준수야 이해할 거야, 이해할 거야. 이게 뭔가 맞아야 돼. 이거. 이거 안 돼. 음, 음.
콜라 한 모금만 먹어.
음, 음, 음.
보는 사람이 술 먹을 것 같아.
두 개요, 두 개. 세 개째, 세 개째. 진짜 맛있다. 치즈버거 진짜 맛, 맛있었나? 음.
콜라 먹어 한 번만.
야, 먹어 빨리.
네. 한 개 마실게요. 예. 음. 음. 아. 여러분들 꼭 배가 고플 때 먹으면 <laughs> 전날에 꼭 굶으시고요. 예. 이건 진짜 주의사항이에요. 주의사항. 예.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자막 나갈 거예요. 따라하지 마세요. 꼭 나갈 겁니다. 예. 저희는 코로나, 네, 그 방역 지침을 잘 지키면서 지금 준수해서 좀 좋았어요, 여기. 그래서 잘 지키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예. 음. 음. 음, 먹어볼까? 음, 진짜 맛있네.
와.
음.
구간이 짧아지네. 콜라 먹는 구간.
<laughs> 누나가 아까 내 제로콜라 해서 내가 큰일 날 뻔했어요. 제로. 야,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드실 때는요 절대 제로콜라 <laughs> 절대 절대 주의사항입니다. 예, 장난 못해요. 큰일 납니다. 음, 제가 새삼 느끼는 거지만 치즈버거 이게 이렇게 사이즈가 컸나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컸나? 어, 야, 이거 컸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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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열일곱 개 남았어요.
<laughs> 이렇게 안 들어.
일곱 개 먹은 거 아니야?
이렇게 안 들어. 이렇게 안 들어. 야, 이거 안 들어, 안 들어. 음. 야, 진짜 한 번에 먹다 먹고 싶다 그냥 지금. 와. 괜찮아요. 예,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괜찮습니다 지금. 아, 콜라가 있잖아요. 제로가 아닌 게 어디예요 진짜. 제로. 제로. 그럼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지금. 네. 음.
몇 퍼센트 찼어요? 배?
네?
배가 몇 퍼센트 찼어요?
<laughs> 퍼센테이지요? 음, 백이면, 어, 백이면 조금 거만해가지고 사십 퍼센트. 네, 사십 퍼센트. 네.
다 먹을 수 있겠네.
음. 아. 장담 못해요, 근데. 갑자기 사십에서 팔십 될 수 있어요. 네. 이거, 이거 뭐 한, 하나 더 먹으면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는 장담 못합니다. 여기서 금지어는 아, 뭐 배부르다 이런 말 절대, 절대 마세요. 심리적으로도 예, 이게 사람이 거기에 끌려가요. 예.
나올 것 같아.
<laughs> 어우, 어, 저렇게 치즈버거 여러분들 절대 우습게 보지 마, 마세요.
와, 다섯 개.
예, 치즈버거 커요. 예, 큽니다. 제가 아까 사십 퍼센트 말씀드렸죠? 지금 육십 퍼센트. <laughs> 이게 올라오네요. 예, 육십 퍼센트. 음. 그리고 목사님께서 말씀, 말씀, 말씀해 주신, 네, 저희 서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섯 개 먹으면 입질이 올 거라는 말이 정확하게 지금 맞고 있어요. 이 느낌이. 음, 한 입 베어 먹, 베어 먹었는데 <laughs> 정말 콜라도 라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진짜, 아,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치즈버거 먹방 하신다면은 저한테 상담 받고 가세요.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아, 콩나, 어우, 배불러 갑자기. 어, 이거 먹는다. 음. 여러분들 더 웃긴 거는 이거 다 먹고 이따 농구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잘 만두 할 거. <laughs> 왕만두 할 거 그랬네. 너무 커. 어. 음.
삼켜야지.
음.
삼켜야지 인정.
음. 음. 하나, 둘, 셋, 넷, 김치 없나, 김치? 김치 없나, 김치? 라면 국물, 라면 국물. 어. 야.
여섯 개.
야. 마이 구간, 마이 구간, 마이 구간. 음. 아, 음, 마이 구간. 오케이. 아까 흑기념 <laughs> 흑기녀가 떠오르는데 갑자기? 어, 어. 야, 야, 이거 대단하다. 어, 크네 이게? 어, 술 많이 나오네. 어. 하지만 여러분 절대 먹지 마세요. 어. 와, 음. 제가 배불러, 제가 만약 멈춘다면은 배가 불러 멈추는 게 아니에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도 좀 드시고 싶게 한 그 마음에서. 목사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여섯 개에서 아까 사십이었는데 거의 구십이에요 지금. <laughs> 하지만 여, 여러분들 제가 몇 개를 먹었는지는 여러분들 찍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음. 아, 이거 먹지, 이거 먹을게요. <laughs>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죽을 것 같아요. 네, 안 될 것 같아요. 야, 정말 리얼이다 이거 진짜. 와, 정말 리얼입니다 이거. 음? 하나, 둘, 셋, 넷. 이건 여러분께 드릴게요. <laughs>
자, 포기인가요?
자, 아, 네, 포기라고 하면 좀 마음이 아프고요. 네, 배가 불러요. 배, 배, 배가 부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까지 갈게요, 그냥. 예, 여기까지 가겠고요. 김회장 여섯 개 먹었습니다. 아, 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김회장 아쉽게도 여섯 개 먹었습니다. 아, 제가 처음에는 아, 열 개 좀 가능할 거 생각했는데 여러분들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하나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꼭 이 치즈버거를 드신다면은 여러분들 꼭 저한테 상담 받으시고, 예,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김회장 콘텐츠 두 번째 프로젝트였습니다. 네. 글로벌 기업 맥도날드, 예, 치즈버거 열 개 먹기에서 여섯 개 성공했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시고요. 아, 네. 자, 저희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네, 김회장이 간다. 꼭 기대해 주시고요. 투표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